사무용 데스크탑을 찾고 계신가요? 업무 효율성을 높여줄 삼성 컴퓨터 본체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HDMI 지원으로 대형 모니터와의 연결이 간편하여 프레젠테이션이나 다중 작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Artlist.io.
Windows 11 탑재로 최신 기능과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경험할 수 있어 업무 환경이 한층 더 스마트해집니다. 빠른 처리 속도와 안정적인 성능 덕분에 업무 집중도가 높아지고 작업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신뢰할 수 있는 삼성 브랜드의 품질로 오랜 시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깔끔한 디자인이 사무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선택하여 업무의 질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